이런 내용들이 담고 있는 게 참 좋은 신약 개론서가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일단은 개론 수업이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아, 이거 계속 연구해보고 싶다, 아, 이거 되게 궁금하다, 이런 쪽으로 내가 좀 더 연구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이런 결론에 이르도록 하는 게 정말 좋은 개론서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당연히 개론서이기 때문에 개론적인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어야겠죠. 근데 단순히 이 개론적인 내용이라고 해서 저자가 누구, 그리고 누구한테 보내는 편지, 그리고 어떤 공동체에 보내는 편지, 편지의 내용은 어떻다, 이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그 근거들이 조금 나와 있어야겠죠. 만약에 이 저자가 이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주요된 근거들을 조금 나열해주고 왜 그런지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 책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이 개론서 안에는 이제 사회사 연구가 굉장히 이렇게 소외받고 있는 영역 중에 하나인데, 이런 부분도 조금 소개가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만약에 이제 학부 정도의 수업에 이제 개론 수업이라면 박영호 목사님의 우리가 몰랐던 1세기 교회를 교재로 사용하는 것도 한 클래스나 두 클래스 정도의 수업으로 이렇게 배분해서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제가 바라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제가 쓰길 바라는 게 아니라 한국 저자가 쓴 신약 개론서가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부분이 이제 번역된 서적이기 때문에 우리 말의 아름다움과 그런 그 간결한 표현들을 영어식 표현으로 번역해서 우리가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소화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저자가 우리말로 잘 쓴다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것이 뭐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쏙쏙 들어올 수 있게 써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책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그런 시기는 아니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그 연구의 성과들이 많이 쌓이고 그러면 그때 이제 아마도 시도는 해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단계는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